낭독의 고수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제작진, 낭독의 고수 보셨어요?
쭉 이 안에 있어요. 네.
뒷모습만 보이는데 과연 누굴까요? 궁금하다 궁금해. 누구예요? 어? 아니, 드디어 문이 열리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바로 이천십일 년 떠오르는 신인 아이돌 그룹 Block B. 속사포 랩을 맡고 있는 Block B의 리더 지코를 소개합니다. 지코는 랩은 기본이고요. 직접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랍니다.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죠.
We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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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in' now. Sarah. 반짝반짝 빛나 like girls day. 난 키카의 틈에서 홈스테이. 새로움에 몸에 자목을 죽여 높게 고르게 되는 걸 다 전부 걸어 백 퍼센트 바닥에 기생하는 버려도 잡는 코드 오늘 무료 한국인들이 다 비비의 고스 팬.
와우, 정말 빠른데요. 낭독의 고수, 당신은 천재인가요?
아우, 전혀 아닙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빨리 말하는 거는 그게 뇌하고 관련이 있는지.
저희가 준비한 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거요? 음, 감각 운동?
돌발 미션, 어려운 뇌과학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랩으로 노래하라.
어우, 손이 왜 이렇게 커요?
주어진 시간은 단 십 분.
랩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이거를 간축 줄여서 아, 즉석으로 십 분 안에
네, 다 외우셔야 돼요, 내용은. 십 분만 더 공부할 수 있는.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도전!
괜찮으시겠어요?
미션 내용은 사무실 식구들에게 보여주는 지코. 어려운 내용을 보고 다들 걱정하는 눈치인데요. 지코, 드디어 미션 시작!
더 넓은 피질을 차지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피질은 손가락과 입, 입술, 혀, 눈을 담당하는 부분의 피질이 넓고 감각 피질은 손과 혀 등이 넓은 것이죠.
어, 지코 역시 소리를 내서 읽는데요. 어려운 단어니 기억을 잘해야겠죠?
뭐야 뭐야 궁금하면 찾아봐.
십 분 안에 과연 지코는 랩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운동 피질은 손가락, 입, 입술, 혀, 눈. 궁금하면 찾아봐.
어허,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요.
호문클루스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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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로 모여. 한번 해봐요, 형.
한번 보고.
어.
매니저에게 먼저 완성된 랩을 보여줍니다. 십 분 안에 만든 랩 어떠세요?
그들은 날 이렇게 부르지.
누가 쓴지 모르겠는데 그들은 나를 이렇게 부르지. 호문클루스.
그들은 날 이렇게 불러 호문클루스. 신체 운동 뇌도 신체 감각 뇌도 팬필드가 증명했어 똑똑한 뇌로. 본론으로 갈까 피질의 세계로. 운동 피질엔 손가락, 입, 입술, 혀, 눈. 감각 피질엔 손과 혀 그리고 등. 궁금하면 찾아봐 호문클루스 모형 모여 모여 다 여기로 모여.
돌발 미션 가볍게 성공! 지코 역시 똑똑하군요. 여기서 끝낼 수는 없다. 과연 미션을 성공하는데 빠른 랩이 효과가 있었을까요? 평상시와 소리내어 빠르게 책을 읽을 때 뇌파 변화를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낭독을 하지 않았을 때 뇌파 변화와 함께 집중력과 기억력을 테스트해보기로 했는데요. 지코, 처음 해보는 뇌파 실험에 조금 긴장한 것 같습니다.
틀린 것 같은데 이거. 로크가 그에 저서 인간 우선론에서 바로 이 점을 꼬집어 한인론을 공격했다.
이번엔 낭독을 하면서 뇌파 변화를 관찰했는데요.
영국 신학 구성에서 네덜란드 출신이다. 나중에 철학자의 길로 이름 붙여진.
헤헤, 누가 래퍼 아니랄까봐 책 읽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군요.
내 방식대로 언어 구사하면 또 생각들 또는 나를 제외한 유망주들 절반 놓기 그게 내 유일한 나 한방도 쉬지 않아.
이렇게 이십 분간 낭독을 해서 뇌를 준비운동시켰습니다.
마이크와 스킨십을 계속 때 익숙 when I'm thirsty.
이제 낭독하고 아까 했던 실험 다시 똑같이 할 건데 어떨 것 같아요?
네. 뭔가 이제 난장판이 돼 있지 않을까. 뇌파가 막 왔다 갔다 그러면서 막 헤집혀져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지코의 생각처럼 낭독을 한 후 뇌가 어지럽게 얽혀 있을까요? 낭독 후 다시 집중력과 기억력 뇌파 실험을 하는 지코. 진지하게 테스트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낭독이 지코의 뇌를 어떻게 바꿔놨을까요?
두뇌 검사 내용이에요. 자, 두 군데의 가장 큰 차이점이 보면 어, 이 영역이 굉장히 더 활성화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냥 책을 읽었을 때보다 어, 낭독해서 책을 읽었을 때 훨씬 더 어, 활성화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고.
낭독을 할 때 학습 전반에 걸친 뇌파가 활성화된 지코. 특히 집중력에서 높은 결과가 나왔는데요. 낭독 역시 또 한 번 효과 입증!